안녕하세요. 십 분 수학의 채은쌤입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부터 확인해 볼게요. 오, 어때요, 여러분? 네, 키워드 좀 복잡해 보이죠? 평균하고는 조금 계산하는 방법이 좀 다릅니다. 벌써부터 어렵다고 생각하면요, 실제로 더 어렵게 느껴져요. 네, 공부할 만합니다. 여러분들은 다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좋아요. 우리가 평균 구하는 방법부터 복습하고 본학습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본학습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평균 구하는 방법을 좀 고민해봐요. 자, 우리 달자는 시험을 보고 나서 평균을 어떻게 구했나요?
시험 점수를 모두 더한 다음에 과목수로 나누었어요.
네, 아주 정확하게 얘기해줬죠. 시험 본 점수들을 모두 다 더한 다음에 과목수로 나눠주면 됩니다. 지금 여기 미나의 중간고사 성적이 나와 있는데 우리 달자가 이야기해준 방법을 그대로 적용해서 평균을 구해볼까요? 자, 국어는 팔십 점, 수학은 구십삼 점, 영어는 칠십칠 점, 과학은 칠십사 점을 맞았네요. 그럼 네 과목의 점수가 나와 있으니까 일단 네 과목을 모두 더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것을 무엇으로? 그렇죠. 과목수인 사로 나눠주면 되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네 개의 수를 더해주면 삼백이십사가 나오기 때문에 삼백이십사 나누기 사는 팔십일. 자, 평균이니까 당연히 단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미나의 중간고사 성적의 평균은 팔십일 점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별량이 각각 개별적으로 나와 있다면 우리 친구들은 평균 구하는 거 이제 너무너무 잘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각각 자료가 나와 있는 게 아니라 도수분포표로 정리했다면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해요. 도수분포표에서의 평균은 어떻게 구할까요? 자, 선생님이요, 스무 명의 수학 성적을 이렇게 네 개의 계급으로 나눈 도수분포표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십 명의 수학 성적이 각각 뭐 육십이 점, 칠십팔 점 이렇게 각각 나왔다면 평균 어떻게 구해요? 우리 스무 명의 점수를 쫙 더한 다음에 뭘로 나누죠? 그래요. 이십으로 나누면 돼요. 자, 그래서 평균 구하는 방법을 살짝 정리를 해볼게요. 만약에 각각의 성적이 나와 있다면 이십 명의 성적을 모두 다 더하죠. 그래서 이제 합. 이것을 뭘로 나눈다? 이십으로 나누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도수분포표는 뭐 알기 쉽다라는 장점은 있지만요. 단점 따져보세요. 이 세 명의 성적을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자, 육십 점 이상 칠십 점 미만이라는 범위는 알지만 어떤 학생은 육십 점일 수도 있고 어떤 학생은 육십구 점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 스무 명의 점수를 어떻게 구하냔 말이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도수분포표에서는 이 세 명의 성적, 즉 이 세 명의 변량을 뭐라고 생각하기로 했느냐? 바로 이 계급을 대표하는 대표, 어, 계급값 있죠? 계급값으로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즉, 세 명의 성적은 육십과 칠십의 가운데 계급값이 뭐예요? 그렇죠. 육십오 점이잖아요. 그래서 육십오 점으로 생각하기로 한 거죠. 그러면 열 명은요? 칠십에서 팔십까지 이곳의 계급값 가운데 값이니까 칠십오 점이죠. 자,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스무 명의 성적을 모두 더할 때는 이 세 명은 육십오 점이니까 세 명의 점수는 육십오 곱하기 삼, 열 명의 점수는 칠십오 곱하기 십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는 이렇게 계급값을 구해줍니다. 자, 육십오, 칠십오, 그 다음에 팔십오, 구십오 각 계급의 계급값 구해줬어요. 그 다음에 이 세 명의 점수의 합, 바로 무엇을? 그렇죠. 계급값에다가 뭘 곱해주면 돼요? 도수를 곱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학생 수를 곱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요, 이제 육십오 점 맞은 친구들 세 명이라고 보는 거예요. 이거 계산하면은 이제 백구십오 점이 되는 것이고, 자, 열 명은 칠십오 점이니까 칠십오 곱하기 십을 해가지고 칠백오십 점. 이 다섯 명은 모조리 팔십오 점 받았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팔십오 곱하기 오를 계산하면 이제 사백이십오 점. 그 다음에 두 명은 구십오 점 맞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구십오 곱하기 이제 이를 계산해서, 즉 계급값 곱하기 도수를 계산하면 이제 백구십이 되는 거죠. 그러면요, 스무 명의 성적의 합, 이것은 이렇게 계급값 곱하기 도수를 한 이 네 개의 수를 모두 다 더해주면 되겠네요. 자, 선생님이 십 초 줄 테니까 우리 달음이 달자 한번 쭉 더해보세요. 시작!
천오백육십이요.
천오백육십이요.
오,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달음이 달자하고 같은 결과 나왔나요? 천오백육십이죠? 그래서 스무 명의 성적을 모두 다 더한 것은 천오백육십이다. 그럼 이것을 뭘로 나눠주면 된다? 이십으로 나눠주면 되니까, 자, 계산하면 칠십팔 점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는 천오백육십 나누기 이제 도수의 총합을 계산한 거랑 다름없는 거죠. 그럼 우리 함께 정리해봐요. 도수분포표에서 평균 구하는 방법 첫 번째 뭐 했었나요? 야, 이, 우리 이렇게 표를 보면서 한번 같이 이렇게 빈칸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계급값을 구했었죠. 그래서 각 계급의 계급값을 구하고, 그 다음 각 계급의 뭘 구했어요? 그렇죠. 계급값 곱하기 도수를 구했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 쫙 더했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천오백육십이라는 거 딱 말해줬잖아요. 그래서 계급값 곱하기 도수의 총합을 구했고요. 그런 다음에 앞에서 구한 것을 뭘로 나눠줬어요? 앞에서 이제 이십, 즉 도수의 총합으로 나눠줬죠. 도수의 총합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아하! 따라서 도수분포표에서의 평균은 어떻게 구하느냐? 자, 공식으로 정리해볼까요? 계급값 곱하기 도수의 총합. 그러니 계급값 곱하기 도수를 모두 다 더하는 거죠. 이것을 뭘로 나눠준다? 맞아요. 도수의 총합. 왜 이러한 식이 나오는지는 선생님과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 배운 내용의 핵심 내용을 우리 다름이가 정리해 주세요.
평균을 구할 때는 계급값과 도수를 곱한 총합에서 도수의 총합을 나누어 주어야 해요.
네, 아주 잘했습니다. 그럼요, 우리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할 수 있도록 스피드 퀴즈 만나봐요.
우유.
저런, 우리 날짜가 헷갈렸나 봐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수학 성적을 도수분포표로 옮겨놨을 때 그때 평균을 구하면 그 또한 수학 성적에 대한 평균이니까 몇 점으로 나타내야 되겠죠? 그래서 단위를 꼭 써줘야 된답니다. 정답은 X가 되겠어요. 아래표는 지용이라는 학생 스무 명의 윗몸 일으키기 기록을 조사해 만든 도수분포표예요. 아래표를 완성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계급값과 계급값 곱하기 도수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러려면 계급값이 뭔지 알아야 되겠죠? 바로 각 계급을 대표하는 값으로 각 계급의 양끝값의 중앙의 값, 그러니까 가운데, 즉 평균을 말합니다. 그러니 지금 십 회 이상 이십 회 미만의 계급값은 십과 이십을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눠주면 돼요. 그래서 십오가 되겠고, 자, 이것은 두 명의 기록이 십오 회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계급값 곱하기 도수를 계산하면 되는 거죠. 자, 이 네 명은 이십오 회, 그러니까 이십오 곱하기 사는 백. 여덟 명은 삼십오 회, 삼십오 곱하기 팔을 계산하면 이백팔십. 자, 여섯 명은요, 지금 사십과 오십의 가운데 값은 사십오 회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섯 명의 기록의 합은 사십오 곱하기 육을 통해서 이백칠십, 모두 더하면 육백팔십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어요. 짜잔! 표 완성했습니다.
그럼요, 우리 완성한 표를 보고 윗몸 일으키기 기록의 평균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도수분포표에서의 평균은요, 계급값 곱하기 도수의 총합을 도수의 총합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자, 우리가 얼마로 계산했어요? 육백팔십으로 계산했으니까 이것을 도수의 총합, 바로 이십 명의 기록이었잖아요. 이십으로 나눠주면 삼십사. 그래서 평균은 삼십사 회. 반드시 단위 붙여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표는 어느 반 학생 스무 명의 턱걸이 횟수를 조사해 나타낸 도수분포표인데요. 다 물음에 답하여라 라고 그랬어요. 자, A값, A값이 지금 도수입니다. 세 번째 계급의 도수고 얘를 구한 다음에 평균을 구하라고 하네요. 그러면 도수분포표에서의 평균. 자, 우리가 평균 구하는 방법은 다 아는데 A를 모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선 구할 수 없죠. 그래서 일단 A값을 구한 다음 그 다음에 평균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A값은 어떻게 구하죠, 여러분? 지금 보세요. 지금 이렇게 다섯 개 계급의 총 도수가 이십이라고 그랬으니까 이십에서 나머지 도수를 빼주면 되잖아요. 해서 A값은 이십에서 일 더하기 이 더하기 팔 더하기 삼 나머지를 이제 빼줍니다. 그럼 이는 십삼이기 때문에 십사죠. 십사를 빼주면 이제 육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아, 이 계급의 도수는 육, 여섯 명이구나. 그럼 평균 구할 수 있겠죠? 우리 평균 구하는 방법 보세요. 일단 계급값을 구해줘야 돼요. 영과 사의 가운데 값은 영 더하기 사 한 다음에 나누기 일을 해주면 됩니다. 이, 사 더하기 팔 한 다음에 나누기 일을 해주면 육, 그 다음에 십, 십사, 십팔 이렇게 계급값을 쭉 더해준 다, 구해준 다음에 한 명의 기록은 이 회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계급값 곱하기 도수, 계급값 곱하기 도수, 계급값 곱하기 도수, 계급값 곱하기 도수를 해준 다음 이를 모두 어떻게 해줘요? 더해주는 것이 스무 명의 턱걸이 횟수의 총합이 되는 거죠. 이것을 쫙 무엇으로? 이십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자, 이거 어려운 계산 아니니까 계산 선생님이 해왔어요. 이백사십이 나오고요. 이것을 이십으로 나눠주면 십이. 아, 그래서 회, 우리 회 단위 있어야 됩니다. 십이 회가 평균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삼 번까지 해결해 봤으니까 별별 퀴즈 우리 친구들 꼭 확인해 주세요.